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토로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료로 화면 캡처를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요즘은 컴퓨터로 화면 캡처를 사용해서 유튜브에 올리시고 뭐 그런 분들이 꽤 있으시죠? 그래서 요즘은 뭐 공캠이나 반디캠이나 그런 것들은 체험판을 사용해보고 유료로 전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윈도우 텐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무료 게, 무료 화면 캡처 앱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앱 아닙니다. 우선 x보트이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. x보트 설치하면 윈도우즈 설정에 들어오셨을 때 게임, 게임바 뭐 이런 게 뜰 겁니다. 여기를 클릭해주세요. 이게 반드시 켜져 있어야 하고 요거도 켜져 있어야 좋고, 여기 키보드 바로가기에서 게임바를 열려면 보통은 윈도우즈 플러스 G키가 눌러져 있는 그런 걸로 설정돼 있을 겁니다. 하지만 뭐 편하실 대로 이렇게 바꾸셔도 되고요. 만약에 Shift 플러스 G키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Shift와 G키를 무조건 동시에 눌러주셔야 됩니다. 만약에 일 초라도 차이가 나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스크린샷 생성 이런 것도 제가 원하는 대로 바꿔주면 되고요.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다 바꾸셨다면 여기 저장을 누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게임 디비알이랑 broadcasting, 여기서 모든 거를 뭐 제어할 수 있고 바꿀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서 Shift 플러스 G키를 누르면 게임바 표시창이 뜨고 거기서 broadcast를 하거나 게임 영상을 찍거나 뭐 마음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이 좀 짧습니다. 시청자분들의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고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